안녕하세요. 이번 화에서는 시험 공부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평소 복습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 시험 공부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평소에 복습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저는 시험 기간에 다른 일정이 겹칠 수 있고 시험 기간을 길게 잡지 않으려고 미리미리 준비를 합니다. 평소 수업 시간에 최대한 집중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수업 직후 교수님께 질문을 해요. 그 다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복습을 합니다. 너무 어려워서 다음 수업 시간에 지장이 있는 내용이라면 시간 제약을 두지 않고 집에서 따로 이해가 될 때까지 봅니다. 두 번째는 시험 이 주 전입니다. 어, 이 시간의 목표는 이해가 중점입니다. 한 과목당 다섯 시간 정도, 어려운 과목은 열다섯 시간 이상 투자합니다. 어, 삼 회독에서 오 회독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노트를 보면서 그때 배웠던 내용의 수업을 상기한, 상기합니다. 알던 내용은 다시 복습하고 어려운 주제는 시간에 관계없이 알 때까지 전국 서적, 인터넷 등을 찾아보면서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합니다. 세 번째는 시험 일 주 전인데요. 이 시간에는 요약, 정리하는 게 목표입니다. 시험에 나올 주제들을 따로 정리해야 합니다. 제가 했던 노트를 살펴보시면 처음에는 그냥 좀 저는 좀 필기가 엉망이지만 그냥 수업 시간에 대충 이렇게 적고, 어, 시험 기간에 다시 형광펜으로 중요한 것들을 따로 칠합니다. 어, 이것, 어, 그 다음에 에이포에 그 중요한 내용들을 따로 정리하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제목과 그다음 내용, 제목과 내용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제가 이거는 단답식과 문제 푸는 서술형이라, 서술형이라서 간단히 정리했지만 만약 논술형 같은 경우는 서론, 본론, 결론 순으로 이제 인터넷으로 쳐서 따로 정리합니다. 네 번째, 시험 주간입니다.
이 기간은 암기가 목표예요. 사실 이 시간은 왕도가 없어요. 저는 그 암기하는 팁을 알려드리자면 쓰면서 하기보다 말하면서 외우는데요. 어, 눈을 감고 입으로 말하면서 머리에 찍힐 때까지 반복합니다. 그 이유가 어, 머리에 찍힐 수 있고 머리에 담을 수 있으면 시험장에서 그 답안지에 인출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즉, 그 꺼내 쓰는, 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머리에 어, 박힐 때까지 반복합니다. 즉, 외워질 때까지 반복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왕도가 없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정말 안 외워지는 거면 형광펜으로 준비해서 색깔로 인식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색깔을 활용하는데요. 특히 서술형의 경우는 글자 하나하나 똑같이 외울 수 없기 때문에 키워드별로 그 흐름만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그 키워드를 머릿속으로 글로 연결실, 연결시킬 수 있다면 시험장에서 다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시험 공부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